얘는 이미 얼굴이 어디 가서 맞고 온 애 얼굴인데 그분들은 한 하루에 한 오백 개 이상씩 스쿼트 하시는 분들 같아. 아, 저 밑에 손 뭐냐 저거. 저 손 뭐죠? <laughs> 손 들고 가? 아, 아이템이야. 이 손 어디다 쓰지? 저 위에 땡기는 거 있는데 저거. 아, 이걸로? <laughs> 기발했다. 아, 손 또 찾아와야겠네. 이거 네 개 열려면 손 네 개 있어야겠네? 뭐시여 이게. 우와. 헐. 짱이다 이거 이 게임. 일단 직, 직선으로 가보자. 아이템 있어야 되고. 아, 이거 전기의자 같은 건가? 저기 누구 앉아야 될 것 같은데? 음. 예전 퍼즐 게임 중에 림보나 나이트메어 떠오르는데 이 게임. 와, 잘 만들었는데요? 방향 전환되는 거 진짜. 여기서 아하. 야, 이거 뭐 어떡하냐 이거. 이렇게 밟으면 얘가 열려. 그다음 얘를 밟으면 얘가 닫혀. 어, 다시 열렸네? 아이고, 소용없네? 어? 아씨. 오케이, 열렸어. <laughs> 뭔지 모르지만 열렸어. <laughs> 어휴, 어휴, 이분 뭐야, 이분. 이분 왜 코끼리 코하고 돌아다녀? 어, <laughs> 왜 코끼리 코하고 돌아다니는 거야? 뭐야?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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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, 오. 뭐야? 어휴, 어휴, 어휴. 은신으로 다녀야 되나 보다.
어우씨, 무서워, 씨. 일단 숨어있다가 두통이 심한 거 치고 살금살금 조심해야 될 분들이 많네, 여기. 아, 여기 손 하나 찾았죠? 내 손. 이건 뭘까? 여기도 아이템 있어야 되고요. 저걸 뭘 빗장을 풀려면 저기가 최종 출구 같은데? 여기 또 코끼리코 있을 텐데. 없어졌나? 숨고 숨고 숨고. 와, 코끼리코 씨. 나 이쪽으로 가보자. 손을 지금 넣는 것보다는 뭘까 이건? 뭘까? <laughs> 저건 뭐지? 일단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놨고요. 이쪽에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. 막혔고. 여기 너무 아무것도 없는데? 이걸 위로 당겨놓고 빨리 가면 뭐가 달라질까? 그건 아닌데. 뭐지? 아까 내가 당겨놓은 게 이 부분 같은데, 이 부분. 일단 두 번째 손을 연결해야겠다. 새로 알아낸 게 없어서. 아, 이게 전력 들어오는 건가? 하나씩 할수록 전력이 들어올까요? 뭔가 새로 전기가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.
이쪽은 막혔고. 나머지 두 개를 더 찾아야 되는데, 손을. 어. 어, 여기 약간 전기 들어온 것 같은데? 아닌가? 여기는 아이템 놔야 되고. 아하. 이렇게 하면 이거 쓰레기통이 쓰러지네? 이런 뭐가 또 달라지나? 아, 이렇게 하면 방향이 바뀌네. 왼쪽 오른쪽도 또 다르네, 이게. 똑같은 길인데도 어떻게 뒤집냐에 따라 달라지네요. 아이템 필요하고. 뭐야, 이거. 아하. 아, 그래서 여기 못 들어가게 막아놨구나. 여기는 그거 안 만들어놔서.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보면 뭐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아, 이쪽은 여전히 막혀있고. 아, 저 위에 손 있다. 저 위에 손 보이죠? 어쩌지? 저, 어, 여기 자동차. 얘는 또 어떻게 열어? 아이템이 왜 이렇게 없어, 아이템이. <laughs> 내가 너무 뛰어다녀서 그런가? 아이템 너무 안 보이는데? 빨리 가서, 빨리 뛰어가도 뭐가 안 보이는데? 이거 손을 다시 빼올 순 없겠죠? 어, 손을 다시 빼올 순 없고. 아, 그럼 아, 다시 코끼리 코 있는 데로 왠지 가야 될 것 같은데, 느낌이. 쎄한데, 여기. 얘 어떻게 뭐 맞짱 떠야 되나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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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뭐야. 사사사. 겁내 빨로. 왜 이렇게 코끼리 코를 좋아하시는 거야? 코끼리 코 하다가 어지러워서 죽었나? 야, 이거 큰일 났다. 힌트가 없다, 힌트가 없어. <laughs> 코끼리 아저씨 코, 저 손을 떼가야 되나? 안 되고요. 뒤에, 뒤에서 공격 암살 시도해봤으나 안 되고요. 아, <laughs> 왜 여기서 시작해? 숨고. 아, 저 팔 탐나네, 저 팔 두 개. <laughs> 아주 탐나는 팔을 가졌어. 자, 여기서 천천히 가볼까? 여기는 아이템이 필요하고, 이 전선이 여기 연결돼 있는데 일로 더 이상 갈 수가 없고, 이거 내려, 이걸 내려야 되는데.
자, 여기 의자, 이거 두 개 다 지금 현재 아무 소용없고요. 이것도 소용없어, 지금은. 자, 다시 아무것도 없고. 뭔가 새로운 게 필요한데 지금 찾아낸 거 말고. 얘 역할이 뭘까, 얘? 아, 여기 한, 한 개 들어있겠구나. 여기 가서 차열쇠, 오케이. 오케이, 알았어. 차키로 열고요. 크랭크. 크랭크. 저 크랭크를 어디다 쓸까? <laughs> 크랭크를 쓸만한 데가 어디 있었지? 여기는 아이템 쓰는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아, 여기, 여기 크랭크? 아, 여기 아니고. 아, 그럼 코끼리 아저씨 코 그 너머인가 본데, 거기? 코끼리 아저씨 코가 아니라 코끼리 코 아저씨. 코끼리 코에 심취하셨어. 굉장히 코끼리를 좋아하시는 분이야. 그래서 코끼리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코끼리가 되어버린 거지.
크랭크 꽂아서 돌리면 손이 나오나? 어, 시계? 시계침. 야, 애매하다. 시계침. <laughs> 시계침. 시계침 쓸만한 데가 있었나? 아, 아까 그쪽에 기어 있는 데다가 시계침 박아야 되나 보다. 그쪽에 시계인가 본데, 그게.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. 사, 코끼리 아저씨와 작별하고요. 이걸로 돌리고, <clears throat> 돌리고. 여기 시계침 아닐까? 오케이. 그럼 이게 뭐가 되나, 이게? 엉? 엉? 자, 이거에 대, <clears throat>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까요? 음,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 할 수 있어. 아하. 아하. 아, 저게 저 동그라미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아하씨. 저 올려놓고. 야, 이거 원래 한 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, 대신 좀 헤매는 것 같은데. 올리고. 이번에, 이번에 됐다.
오케이. 아싸, 세 번째 손. 신난다. <laughs> 손, 손 찾고 이렇게 좋아할 줄이야. 아니, 누구, 뭐 이렇게 손이 많어? <laughs> 이제 하나 남았다, 손. 자, 뭔가 새로운 게 필요한데. 뭔가, 뭔가 이제 또 새로운 게 필요한데. 여기 아이템 필요하고요. 아, 이거는 한 거고. 이제 없는데? 어떡하지? 다 찾은 것 같은데? 코끼리코 아저씨 쪽도 다 했고, 여기 뭐 차 문 열었고, 저 손 어떻게 내려, 저 손. 어, 여기 뭐 있다. 왜 아까 안 보였지? 아, 차 배터리. 차 배터리를 의자에 놓으면 되나 보다. 놓고 연결해서, 오, 뭔데 이거? 아, 퍼즐이니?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뭔데, 뭔데? 뭔데? 아, 거꾸로 있어. 아. <laughs> 이거 뭐, 퍼즐 뭔데 이거? 뭔데 뭐, 나 막 그냥 대충 했는데 막 풀리는데? <laughs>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그냥 막 하니까 풀리는데 이거 뭐야? 이것이 바로 선천적인 백칠십구의 능력인가?